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바칠 물건을 스스로 삼가라. 너희가 그것을 바친 후에 그 바친 어느 것이든지 취하면 이스라엘 진으로 바침이 되어 화를 당케 할까 두려워하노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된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듣는 동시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취하고 성중에 있는 것을 다 멸하되 남녀 노유와 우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여리고 점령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마칠, 바칠 물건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은 삼가 스스로 조심하라고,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떤 것이든지 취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 은금과 동철 기구는 다 여호와에게 구별되었고 여호와 앞에 드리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인데, 이 바칠 물건으로 인해서 여리고성을 다 점령했습니다. 그런데 이 바칠 물건을 취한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칠 장에 보면 아간이라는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이 아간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에서 이 물건을 취하고 감춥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있었고, 또는 칠 장에 보면 아이성 싸움이 있는데 그때 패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자기네 가족들은 아골 골짜기에서 모두 다 죽습니다. 아간의 가족들이요. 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 구별된 물건, 하나님께서 바, 하나님께 바칠 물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취할 경우 이렇게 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이 이스라엘 민족 중 하나님 말씀을 어겼던 사람이 아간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이제 칠 장서부터는 아이성과의 싸움에서 패하게 되는 이런 빌미가 제공하게 됩니다. 그와 함께 이 여리고성에 있어서는 어떻습니까? 점점 점점 여리고 여호수아가 명성이 좀, 어, 온 땅에 퍼지게 되는 사건이 되는 것이죠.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면서 육 장 이십칠 절에 한번 볼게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명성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그 명, 명성이 쭉 퍼져나가는 거예요. 여리고를 점령하면서 견고한 성이었던데, 난공불락의 이 성이었는데 이것이 무너져 내리는 거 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놀라는 거죠. 그리고 여호수아의 명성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어느 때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할 때였었죠. 명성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할 때. 거짓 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 참된 부입니다. 명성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참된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할 때 복이 있는 거예요. 가장 큰 축복이 하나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런 소유물이나 이 땅에 있는 명성이나 사람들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그 복이고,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가장 큰 명예인 것이죠. 이렇게 여호수아의 명성 점점 퍼져나갈 때, 또한 여리고성에서 아간이 하나님께 바친 물건 취하게 됨으로 인해서 칠 장에는 아이성, 조그만 성인데 그 싸움에서도 패하게 되는 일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명성 막 퍼져나가고 있을 그때의 싸움의 패배가 일어나는 것이죠. 칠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바친 물건을 인하여 범죄하였으니, 이렇게 나오지만 영어 성경은 그러나가 먼저 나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바친 물건을 인하여 범죄하였으니라고 합니다. 이 육 장 이십칠 절에 여호와의 명성이 온 땅에 퍼지는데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바친 물건을 인해서 범죄하였다 하면서 이렇게 시작되죠. 그러면서 아이성의 싸움에 패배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바칠 물건을 인해서 범죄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에서 아간이 바칠 물건을 취했다라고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이로 인해서 아이성에서 싸움에서 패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가 칠 장에 보면요, 아간이 바칠 물건을 취하였다라는 것으로 인해서 아이성 점령을 실패했다는 것을 말씀해 줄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가 아이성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행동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칠 장에 보면. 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더니 그 명성이 온 땅에 퍼져나갈 즈음에 그러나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되죠. 실수를 하는 것을 봅니다. 명성이 드높아졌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죠. 내 힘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모든, 오히려 모든 것이 잘 되고 평안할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붙잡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정말로 갈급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지 않을 경우에 쓴맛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아이성의 패배를 하게 되죠. 조그만 성인데도요.
그리고 심지어는 자신이 그 사람들을 보고 간담이 녹는다라고 두려워한다라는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한번 볼게요. 칠 장 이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에서 아이성, 여리고에서 아이로 사람을 보냅니다. 정탐하도록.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보고에 의하면 이 삼천만 가면 그 땅을 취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이, 이 삼 절, 어, 삼 절 볼게요. 이, 삼천 명을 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라는 이런 보고를 듣습니다. 그들이 소수이기 때문에 쉽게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는데, 올라갔는데 그러나 아이성 앞에서, 아이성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삼십육 명이 죽게 되고 스바림까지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놓였을 때 이스라엘 민족이 마음이 물같이 녹았다라는 표현이 오 절에 있습니다. 여리고성 점령하려고 할 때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 함께하는 것을 보고 간담이 녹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역전되어 있어요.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아이성 사람들과 함께 쫓겨나가는 거 보고 조그만 성의 사람들인데도 백성의 마음이 물같이 녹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니까 근본적인 이유가 하나님이 함께하냐 안 하냐인 거예요. 함께하지 않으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 하나님 앞에 여호수아가 묻지도 않았다는 거죠. 행동을 보면요. 아이성에 대해서 작은 성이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묻고 나가야 됩니까? 말입니까? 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작은 성이니까 얕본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삼천 명이면 된다니까 그럼 삼천만 올려보내자라고 한 거죠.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않았던 거예요. 아무리 작은 거라도 하나님 앞에 묻고 나가야지 승리를 경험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명성이 왕성해지니까 이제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아, 충분하겠네 라고 생각하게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끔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 여호수아가 이 일로 옷을 찢고 여호와 앞에 엎드리기 시작합니다. 패배하고 나서 이제 다시금 생각하는 거죠. 칠 절에 여호수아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붙여 멸망시키려 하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편에 족하, 저편을 족하게 여겨, 여겨 거하였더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그냥 요단 저편에 있었으면 될 텐데 여기까지 왜 인도하셨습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마음이 이제 두려움으로 물같이 녹은 표현이에요. 이 백성의 마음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의 마음도 같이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한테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라라고 여호수아 일 장에서 계속 누누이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니까 그 담대한 마음이 사라져 나가는 거죠. 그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바뀌는 거죠. 마음이 녹아내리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움이 생긴다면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가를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어, 바로미터가 되는 것이죠. 체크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두려움이 생깁니까? 어떤 일을 하는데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하고 있는가 아닌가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안에 두려움이 생깁니까? 하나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성을 점령할 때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아니하고 자기 힘으로 내가 할 수 있어. 이 작은 성이니까 뭐 간단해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로 인해서 패하고 완전히 그의 마음이 녹아내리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께서 십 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한 나의 언약을 어기었나니 곧 그들이 바친 물건을 취하고 도적하였고 사기하여 자기 기구 가운데 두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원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요. 그래서 십이 절에 바칠 물건처럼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칠 물건처럼 되었다는 것이 뭐죠? 그럼 폐위한다는 거였죠. 어, 십이 절의 후반부를 보면 이는 자기도 바친 것이 됨이라. 그 바친 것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바친 물건처럼 되는데 함께 하기 위해서 그것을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거죠. 원인을 찾아서 도려내라라는 것이죠. 십삼 절에서 스스로 성결케 합니다. 그리고 죄의 근원을 뽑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누가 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는가 찾아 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유다 지파가 나옵니다. 십육 절에. 그리고 그 중에서 세라 족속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라 족속 중에서 이제 삽디의 가족이 나옵니다. 그리고 삽디의 손자 갈미 아들 아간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여차여차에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오십 세겔 중에 금덩이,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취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을 내 장막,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시내에서 외투 한 벌, 은 이백 세겔, 금 오십 덩어리 세겔 이런 것들 여리고성에서 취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간에 속한 모든 물건을 갖고 이제 아골 골짜기로 가서 거기서 돌로 쳐기고 치고 불사릅니다. 그래서 아골 골짜기 이렇게 표현하는 것인데요. 여리고에서의 남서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골 골짜기 뭐 어떤 뜻이죠? 괴로움의 골짜기, 슬픔의 골짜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다시 동행하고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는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도려내야 할 것, 죄가 있으면 도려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성결하는 작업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함께하기 위해서, 그리고 승리를 다시금 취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로 성결함이 우리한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대로 가는 것. 칠 장에서 아이성을 패배했던 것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던 거예요. 자기 힘으로 하려고 했던 여호수아의 마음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 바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취했던 것, 이것을 도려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서 팔 장에 보면 다시금 아이성을 점령하러 올려가는 것입니다. 팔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 백성과 그 성읍과 그 땅을 다 네 손에 주었노니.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호수아한테. 칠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아, 아이성을 줬다라는 얘기도 하지 않았고요. 여호수아가 묻지도 않았고요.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면서 아이성을 주었으니까 올라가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이번에는 매복하면서 올라가죠. 매복을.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거짓 패하여 광야길로 도망하고 막 이럴 때 십칠 절에 성문을 놓아두고 이스라엘을 쫓습니다. 아이성 사람들이. 그럼 매복하였던 순간에 복병들이 확 나와가지고 그들 다 물리치죠. 그래서 아이성 사람들이 이만, 일만 이천 명이 죽습니다. 남녀가 이십오 절에 보니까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그날에 아이 사람이 전부가 죽었으니 남녀가 일만 이천이라. 아이를 성을 불사르고 영원한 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이십팔 절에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을 영원한 무더기로 만들었으니 오늘날까지 황폐하였더라. 아이 왕도 죽죠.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다시 취할 수 있도록 승리케 하셨던 것을 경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 있으면 다시금 돌아와서 성결케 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이 동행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냐 아니냐에 따라서 명예를 얻을 수 있고 부를 취할 수 있고 이 우리가 원했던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채워주시는 거죠. 아이성을 점령케 해주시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들 간절히 되시기를 소망합니다.